여기는 Rex All Drug Store, 저 동네에 있는 약국입니다. 제가 오늘 약 사러 왔습니다. 동네 약국입니다. 약국에는 약만 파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grocery라든지 알코올도 함께 팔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 오래된 비즈니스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약국에서 파는 그 매대라고 그러죠. 거기 나와 있지 않고 안에 약사들이 근무하는 공간에 따로 있습니다. 그런 처방전을 약사한테 갖다 주면 그걸 보고 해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거 없이 살 수 있는 것들은 기본적인 Rolaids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이거 사가지고 가려고요. 기본적인 감기약, 진통제 이런 것들은 많이 팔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민 갓 오시거나 유학 오시거나 여기 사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다고 얘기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들어있죠. 여기서 생각하는 의료보험 체계하고 메디컬 시스템, 그 다음에 의사들이나 이렇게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들이 한국하고는 좀 달라요. 한국은 아프고 그러면 의사가 바로바로 처방전을 해주면 항생제 같은 걸 많이 줬었고 지금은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항생제 처방을 해주잖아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항생제 처방을 의사한테 가도 거의 안 해줘요. 감기나 이런 것들이 걸렸을 경우에는 그냥 어차피 우스갯소리로 약 먹으면 일주일, 약 안 먹으면 7일 이런다는 말이 있듯이 그런 것들은 어차피 해열 진통제 같은 거 여기서 타이레놀, 애드빌 이런 것들 파니까 그거 먹고 견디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증상이 워낙 심해서 감당이 안 되면 emergency로 가라고 그렇게 줍니다. 대신에 항생제는 거의 안 줘요. 근데 좀 감기 증상인데도 오래 가다가 보면 이제 기침 오래 하고 그러면 폐렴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하면 그때는 그렇게 폐렴이라고 판단이 되고 그러면 그때는 의사가 항생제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항생제 처방을 받아서 가면 이 약국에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약사들이 있는 공간 안에 저기 진열되어 있는 약들이 그런 약들이에요. 항생제가 들어가 있는. 그래서 이거는 처방 왜 안 주냐 하면 빨리빨리 낫고 그런데 왜 안 주냐 하면 이 항생제들은 특성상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자꾸 많이 먹으면 이것들한테 낫는 게 좀 더뎌진다 그러죠. 그래서 약이 잘 듣지 않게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 쓰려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처음에 와서 그 의료 시스템 자체가 좀 달라가지고 많이 마음고생도 하고 힘들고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오히려 저는 이쪽 시스템 이제 이해하게 됐어요. 죽고 사는 문제 아니면 사실은 여기 시스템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정말 필요할 때 항생제가 하도 많이 먹어서 문제가 생겨서 안 듣는다고 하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시스템이 오히려 낫고, 그러다 보니까 감기가 걸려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여기 뭐 쓰시네요. 바이타민 이런 것들 많이 팔고 있고, 에너지바도 여기서 파네요. 이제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 여기하고 한국하고 전혀 다른 것들은 굉장히 심하게 아프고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뭐 기본적인 시스템에 따르면 family doctor를 찾아가서 family doctor가 reference해서 specialist한테 보내고 specialist가 필요하면 surgeon이나 이런 데다 해가지고 수술을 잡고 하게 되죠. 그럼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도 가끔씩 그런 경우 있어요. 의사가 근무 안 하고 늦어서 예약이 안 되거나 할 때는 family doctor를 거치지 않고 여기 이 약국 내에 있는데 저기 병원에 medical clinic이라고 돼 있어요. 저기 병원은 family doctor이긴 하지만 walk-in clinic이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담당이 없어요. Family doctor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서 진료 받겠다 그러면 health card 제시하고 그냥 순서대로 들어오는 순서대로 진료를 해줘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reference 해주고 막 그러면은 약국도 약도 항생제 처방도 해주고 해서 낫고, 그런 것들이 아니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약 병원에 일반적인 병원에 갈 수 없는 것들 있잖아요. 막 예를 들면 제가 그런 경험이 꽤나 많은데 kidney stone이라서 신장 결석이 와가지고 막 난리가 한번 났던 적도 있고, 요로 결석이라고 부르는, 그 다음에 한국에서 부르는 뇌졸중, heart attack, stroke 이런 게 와가지고 911 타고 emergency로 큰 병원에 간 적도 있어요. 몇 번이나 돼요. 그리고 저는 수술까지는 안 받았지만 집중 치료를 받아서 뭐라 그래야 됩니까? 중환자실에 보름씩도 있었고 나와서 딴 병동으로 옮겨갖고 또 있었고 한두 달 병원 신세를 진 적이 있어요. 그럴 때 보면 저는 여기 시스템, 그런 medical 시스템의 혜택을 개인적으로 많이 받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한국 분들이 잘 모르고 여기 늦다 이러는 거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동의하기 어려워요. 물론 기본적이 나중에 보면 이제 살다 보면 알게 되겠지만 기본적인 것들은 여기가 느려요. 그러나 사람의 막 시간을 요구하는 그 제가 문제가 생겼었던 stroke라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만 늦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911을 부르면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리고 조치도 제법 잘 하고 병원까지 가고 병원에서도 뭐 순서하고 상관없이 뭐 딱 봐서 자기들이 경험에 의해서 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여기 시스템도 신뢰해요. 뭐 dollar store에서 파는 이런 물건들도 가끔씩은 여기 나와서, 예전에 약국에 동네 약국의 기능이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장 보는 거 겸사겸사 해가지고 함께 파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아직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뭐 문구도 있고 책도 있고 잡지도 있고 이렇게 뭐 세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아이스크림도 파니까 뭐 여기 음료수도 있고 과자도 있고 그렇습니다. 빵도 팔고 대형 grocery에 비해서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어지간한 것 살 수가 있어요.
화장품도 팔고 그러네요. 이건 여행용품, 일회용 제품 같아요. 이렇게 쫙 있죠. 여기로 와서 처방전을 제출하면 의사들이, 약사들이 여기서 약 제조해서 이쪽에서 픽업하는 시스템입니다. 뭐 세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